오, 오.
이렇게
귀염둥이 하민이.
이건 치킨 데리야끼고요.
네.
이거는 소고기 비빔밥이에요.
쇠고기 비빔밥이에요.
저 고추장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고추장, 볶음 고추장.
맛있겠다. 뿌이 해줘. <laughs> 귀여워. <laughs>
이거 던킨에 바로 있었구나.
어? 그러네? 왜 이렇게 멀리 느껴졌지?
그니까.
진짜 코앞이다, 코앞. 아, 네.
할게요. 이거는 뭐였지?
어.
jerk 머시기였는데.
아니야, 그건 내 거. 저 그 치킨 내 거.
아하, 스튜 치킨.
너 brown stew
Brown stew 치킨. 이거는 Yes, 20달러?
jerk chicken. 똑같이 생겼어요.
20달러. <laughs> 팁 4달러.
하, 너무 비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LA에 왔어요.
LA 왔어요. 여기
여기는 할리우드 거리예요.
<laughs>
약간 할리우드 거리에 온 할리우드 걸이가 약간.
어? 맞다, 맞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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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하민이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저희 둘 다 오늘 베이지 그 코트로 맞췄고요. 일부러 맞춘 건 아니고요.
응.
이렇게 보시면 어머, 치마도 뭔가? 아, 이렇게. 이거만 달라요.
그쪽 아니야, 나.
박스인데? 저거 잠깐만.
어?
아니, 이거 구멍이 아, 어?
그니까.
어? 이게 무슨 옷이야? 대체.
조금 괜찮다라고 하려고 했거든.
이거, 한번 입어볼까?
<laughs>
이거 <laughs> 시스루인가 진짜?
철컹철컹 하는 거 아니야? 입는 순간.
진짜.
하민아, 파티에서 저런 거 입어줘.
저 봐봐봐.
완전 hot girl 아니야?
이게 일단 내가 맞으려면 미국에서는 기장을 봐야 돼.
아,
너무한 거 아니니? 이 목에 오잖아.
아니야. 이게 여기 걸려야 되구나.
<laughs> 이게 지금 윤서야.
생각해보니까. 아, 오케이.
그치마. 아, 이거 상의야, 상의.
상이야?
어.
버섯 아니야, 이거.
<laughs> 버섯 이러네. 한번 입고 나와보면 안 될까?
팔이 어디서? <laughs> 진심으로?
한번 입어봐줘. 입어봐줘. 부탁해.
진심으로?
한번 입어먹어봐. 입어볼 수 있잖아.
입어볼 수 있지.
어.
근데 진짜 대박 웃길 것 같아.
자, 보자.
대여는 봐줄게.
여기 이거 거울이 별로 없네.
그러게. 어떻게 나오냐. 와, 진짜 야, 비율 똥망 될 것 같은데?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아니? 이거 입으면 나 뭐 해줄 건데?
아, 너. 우리 하나씩 골라주자 그러면.
아, 그럴까?
어.
기괴한 걸로?
아니, 난 예쁜 걸로 골라준 거야.
아, 어? 어, 나도 예쁜 걸로 골라줘야겠다.
<laughs> 아, 근데, 상의 한정으로 하자.
우리 하민이.
옷 갈아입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래.
<laughs> 이거 맞아?
<laughs> 너무 예쁘지 않나?
망했다. 아무래도 잘못 걸린 것 같.
내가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 잘 입으면?
오,
맞지?
괜찮은 것 같은데 윤서 한번 너가 입어볼래?
내가 입을게, 이거.
오케이. 미니소. 여기 우리가 필요한 게 혹시 있을까?
그럴 것 같아.
어.
나 약간 그런 말 들리는 거 있지. 필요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말씀해주세요. 또 될까?
우리 하민이 이거 써봐봐.
너 곱죠? 뭐. 하민 공주 원래 그거 뜯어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래, 그럼 그것도 해.
나 이거,
이거 해줄까? 이거 해줄까? 이거 해줄까?
이거.
이거 해줄까?
아, 내가 해줘.
우리 하민 친구.
네.
맞나? 야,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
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사인? 내 사인을 하지. 이 산이 예쁘다. 그래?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응. 나는 그거거든, limited. 왜? 응. 그냥. 극한? 약간 그 limited 약간 휘날려서 그리는, 그거.
이렇게 나도 죄송해요.
나. Thank you. 타이니스 극장에 가고 있어요. 맞아요. 그냥 보려고요. 네. 왜냐면 근데 이거? 어? 맞아. 그러면 한번 두 번. Hey. Hey.
정신 안 차리네? 어머머머. 오. 뒤에 거 두번 눌러.
뚜루루 외국인이 엄청 많아요.
맞아요. 사실 여기선 저희가 외국인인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아, 맞네요. 아, 맞네. Chinese 이것도 나와야 돼, 사람. 어떻게.
세로로 해볼까 그러면?
그러자.
아, 근데 브이로그 감성은 가로긴 한데 왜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약간.
<laughs> 우리 이렇게 숙이면 돼 이거.
아이고. 사람들과 함께.
아니면 한번 꺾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좋다.
좀 괜찮나요?
네.
이건 약간 릴스 감성 아니가?
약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우리 이거 해야 되는데.
빨리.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냅둬 올리는 거 아니야?
하나,
아니, 내가 다시 볼까? 기다려봐.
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위에, 이게 위에 하고 있다가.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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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재밌다. 어머나. 다시.
아니, 아까.
한 번 말해봐.
이거 사람이 없어.
저긴가?
저긴 것 같아.
맞지?
사람이 없어서 지금 좀 무서워요.
좀 무서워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 뛰다가 <laughs>
네. <laughs> 이걸 키는 게 낫겠다. 이게 재밌을 것 같아서 했는데.
다시 안 뛰네요.
<laughs> 다시.
<laughs> 키니까 안 무섭나 봐요.
이걸 안 무서워.
<laughs> 인앤아웃이다.
Do not love. 와. 와.
아니야, 양파.
다이어트 코크 하는 거구나.
네, 이걸 두 개나 주셨어요.
뭐라고 하면서 주셨죠?
뭐라 했지?
For you? 뭐 이러면서.
약간 present?
약간 맞아. 써주세요, 빨리. 안 쓰면 뭐 하시는 거야?
이건 하민이가 쓴 걸 찍어야 되는데. 나는 좀 웃기잖아.
<laughs> 야, 누가 거기다 쓰냐고. 빨리 비니. 그냥 저희 교회 왔어요.
이렇게 봐야 돼? 이거 저기야, 여기가 저기인가?
저기가 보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여줄까?
<laughs> 그래, 그래.
요렇게 생겼어요.
<laughs>
짠. 뭘까요? 우와.
어? 손세정제와 볼펜과.
펜. 나 이거 너무 뜯어보고 싶어.
그니까 뭘까?
몰래 뜯어보자. 과연.
과연 뚱뚱 뚜구둥.
뭐지?
쿨?
스킨팩?
쿠션? 리퀴드 쿠션?
응? 리퀴드 쿠션?
쿠션? 팩트라는데?
응?
우와 우와 우와.
어, 응? 야, 미국 사이즈.
<laughs> 대짜 커.
야, 미국 사이즈 남다른 거 봐.
<laughs> 아, 여기 보이는 하민이.
부끄러워.
우리 나오나?
이렇게
짠. <laughs>
대왕.
어떤 코드로 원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이거를.
아주 오랜만에 깔끔한 모습. 아까까지 겁나 더러웠는데.
아직 나 이거 접지도 않았어.
<laughs> 이럴 때 남겨야지.
<laughs> 안 돼. 안 돼.
여기서 사장님이 주무신.
셋이 같이 주문.
똑똑해. 똑똑해.
잠깐, 너 저거 타야 되는데 210번?
던킨이 어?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저거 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안 돼.
한번 물어보자. 어디로 가야 되는지. Is this right?
할리우드?
해보자. Is this right? 아, 네.
Next.
Thank you.
Thank you. 봐봐, 내가 아니라 했지?
오. 에이.
아니, 봐봐. 여기 이렇게 지도가 예쁘다. 여기다가 이렇게 중앙선에다가 박아놓은.
<laughs>
짠. 어? 짠. 교통카드를 여기다 넣었어요.
MZ 하민이가 똑똑하게 해내고 있다.
잘 넣어. 잘 해볼게요. 채영아, 보고 있니? 너가 나 길 못 찾는다고 난리 부르스를 치지만 나 해낼 수 있어.
<laughs> 여기 도로가 다 익숙하지?
다시 손으로 찍으시죠.
응, 아 그냥 여기 배경. <laughs>
한인타운 찍먹하는 중.
이렇게 가까울 줄 알았다면. 가는구나.
드디어 나타난
여기 조그맣게. 근데 진짜 재팬보다는 작네.
<laughs>
해리포터 월드 왔어요.
해리포터. <laughs> Hello. 뭐라고 하셨지?
몰라.
<laughs> Okey-dokey?
몰라. 원래는 이거밖에 못 들었어. 우와, 이거 내가 듣게 이거.
우와.
우와.
우와. 포토 맥주다.
우와. 어디가?
포토 맥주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래?
어.
<coughs>
줄이 굉장히 기네.
굉장히 맛없긴 했어.
아, 그래?
응. 일본에서 먹어본 바로는.
아, 그래? 진짜 맥주야? 그럼 음료수?
어, 음료수요. 그냥.
어.
아, 여기는 부엉이들 파는 곳인가 봐.
해리가 부엉이 사는 곳이야?
어.
<laughs>
어이? <laughs> 어머, 인사해 주셨어.
Again, take two, Bob. Super Nintendo World, the newest addition to our theme park and the future. It might not look like much now, but take a look off. Nobody's helping. Sure. How's that?
저기서 뭐 온다, 저기서 뭐 온다.
Poor Joe.
Oh my gosh. Listen, we have the best driver ever. He's got to keep us safe on this dock. As long as the shark doesn't mess with that barrel with me, we're gonna be just fine right here. Oh, losing power. What are you talking about?
어, 따뜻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Congratulations. Let's call for action together in 3, 2, 1, action!
우와. 우와.
A couple of Universal movies. I love Universal ever since.
But here we go.
어.
우와, 우와.
와, 어떻게 이거.
뭐 이렇게 커, 진짜.
진짜 스케일 장난 없다.
이거 하나 더 있어야겠다.
그래?
그냥 이렇게 잘라 먹어야 돼.
그래, 그래, 그래. Wow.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뭐야? 뭐 잘래? 야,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 왜 이렇게 커? <laughs> 대박.
오늘 하나 하자.
반드시 해.
지금 하자.
지금 할까? 좋아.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만희.
<laughs> 몽둥이, 몽둥이. 아, 얘 모자이크. 아, <laughs> 아.
가위바위보 이 사람 먼저 한 입 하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
그냥 이렇게 입으로 뜯어 먹자. 이거 하기도 힘들대. 젓가락으로 하기도 힘들대. Wow.
Wow. 레겐? 맛있는데?
우와.
와. 와, 이거 너무 진짜 실사 같아.
진짜.
미쳤다.
게임 세상에 들어온 것 같다.
어. 또잉, 또잉, 또잉. 또잉, 또잉.
<laughs> 귀여워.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저요. 윤서는 제가 가뿐히 이기죠.
어.
제가 1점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하민이가 1등 했어요. 나 3등. 짠. <laughs> 예이.
아, 미도 잠깐만.
4, 3, 2, 1! Happy New Year! 저기야? 저긴가 봐. 안 보여, 하나도. 괜찮지, 여기? 아. 야, 돈 많이 썼겠다. 와. 정말 대박이다. 미니언즈 소리야? 귀여워. 내가 찍을게. 아, 그러네? 내가 찍을게. 와.
사람들 나 가는 대로 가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약간 그 생각이 들긴 해.
난 출구는 모르겠어, 잘. 야, 왜 5 minutes이다 이거를 한 사자.
뭐?
He's gone, Agnes. It's the anniversary of the day he adopted us. Do you think he forgot? Of course not. It'll be okay, Agnes. Come on. We have a job to do. Let's do this! Okay, everybody.
<laughs> 개웃긴 거임.
See you in the lab.
루시 있다. 도경이가 좋아하는 그룹. 너 영어 이름 뭐 할 거야?
난 하민 해도 될 것 같긴 해, 사실. 아니면 제일 처음으로 친해진 애한테 이름 지어달라고 할까?
<gasps> 그럴까?
어, 그러자.
그러자. 좋아.
아니야, 저희 버스 타고 왔어. 네, 그 근처예요.